가시구요잠잘거에요낮잠잘거예요 응? 까미 아 사랑해요 아 예뻐 아, 발 엄청 부드럽다야 장난 아니다 오늘 아침은 이거 옥수수 먹으려고요 그리고 귤하고 이거 너무 맛있어요 근데 가격이 조금 비싼 것 같아요. 4불? 4불 정도에 샀는데, <laughs> 세일하면 3불 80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아무튼 4불 얼마에 샀는데 되게 맛있어요. 이거는 전자레인지에 그냥 돌려서 먹으면 바로 먹을 수 있어요. 사진 찍을까? 하나 둘. 까미 예쁜 눈. 우지 예쁜 눈. 아 예뻐, 아 예뻐요. 같이자는 겁니다. you have to do 여 미국 음식점이었어, 블란드 아, 맞아. 그치? 이거는 브리스킷이고 이거는 프라이드 치킨이에요. 아, 뭐야? 나 약간 꿀 같은 걸줄 알았어. 메이플 아니네. 소이 같다. 왜또 굳이 이렇게 같이 자? 응? 맨날 왜 같이 자? 여기, 여기 있잖아, 침대 또. 그치? 언니 큰거 침대 사줄게. 이거. 다 커가지고 이렇게 둘이 같이 자네. 이거 한 명이 하나씩 자는 거지. 응? 우짜까미 베스트 프렌드 지 둘이. 그지 하나, 사진 찍자. <laughs> 먹고 자고, 먹고 자고. 웃자. 这么冷。<舒> 우짜야, 우짜야, 왜 식탁에서 자? 응? 언니 밥 먹는데. 안돼. 웃자안 돼요. 웃자야 안 돼. 음음 음. 언니 거. 언니 거. 이거 엄청 매워요. 하바네로 타바스콘데 원래 타바스코가 그렇게 안 매워서 매우면 얼마나 더 매울까 생각했는데, 뒷맛이 되게 맵다고 해야 되나? 되게 맵고 맛있는 것 같아요. 치킨이나 그런 거 찍어 먹으면 되게 맛있더라고요. 음, 코코무시 시켰다. 코코무시랑 파치살? 바질페스토 같다 그치? 응. 봐봐 크로카무스 보여주면 안돼? 어? 오가니 커피였어 이쁘게 핑크로 했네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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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엔 두개 줬네? 왜그러지 뭐 하나 늘어났다 모르겠네 뭐 원래는 이거만 주는데 I w 은 똑같은 것 같은데? 고고루 되게 잘 넣었다. 예쁘다. 예쁘다, 그치? 어떤 거 먹고 싶어, 여보? 이거? 아, 이거 먹고 싶어. 해 주러 가신 거 같은데? 피스타치오구나. 여기 피스타치오라고 써있지. 짠! 코드도. 이거 되게 구성을 잘골랐다 누가 골라고고지 이거 고고 싶은데 고고 캐러멜 고고고고고고시고고